저희 이번에 데상트에서 진행한 서브2 Ekiden 프로젝트는 저희 한국체육대학교 소속 7명이서 3km씩 두 번, 2km를 달려서 42km를 2시간 안에 뛰는 걸 목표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1km당 2분 50초 페이스로 가야 됩니다.
서브2라는 목표는 사실 불가능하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약간 게임이라고 치면 최종 보스 같은 느낌이라서
서브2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마라토너들에게 이제 약간 인간의 한계의 벽 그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
서브2 이전에 깨야 하는 이봉주 선배님의 그 한국 신기록이 있기 때문에 막연하게 상상만 해봤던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오면서 저희끼리 걱정은 좀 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할 수 있을까? 근데 또 비가 오면서 지레 겁을 먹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해보자 하고 또 저희 하긴우 선배님이 한번 해보자, 잘 해보자 이렇게 해서 저희끼리 의기투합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다들 걱정이 좀 앞선 상태였는데 그 걱정들이 긴장감으로 바뀌고 그 긴장감이 저는 좀 기대감으로 좀 바뀐 상태라서 물론 쉽진 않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이겨내보고 싶습니다.
오늘 서브2 프로젝트를 성공할 확률은 한 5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무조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체대!
1200 지나고 몸이 굳었어요, 지금. 지금 오세영 선수 1학년 때 열심히 뛰고 있는데 제가 초를 못 들어갔는데 1학년 친구가 대신 열심히 뛰어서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좀 이런 팀 게임 자체가 대학교 선수들에게는 없다 보니까 이걸 취지로 뭔가 다 같이 함께 으쌰으쌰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동기부여가 되는 오늘 하루가 좀 되었으면 하는 바람도 커가지고 그런 목표로 좀 하고 있습니다.
매우 힘들고 다리가 말립니다. 마지막 1000m 남았을 때가 제일 고비였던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은 약간 좀 페이스가 몇십 초 정도 느려져가지고 약간 아쉽긴 한데 최선을 다해서 뛰었습니다. 지금 4학년 주장 형이 뛰고 있는데요. 최찬우 형이라고 8분 30초로 꼭 뛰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죽겠다. 왜 이렇게 힘들지? 처음에 생각보다 잘 못 가길래 부담이 엄청나는데 좀 더 갔어야 되는데 아쉽네. 이게 한 2000m 지나고 나서 젖산이 확 쌓이면서 버티기가 힘든 것 같아요. 지금은 타기노 선수가 뛰고 있고요. 워낙 기능이 좋고 재능이 있어가지고 충분히 잘할 것 같습니다.
용인 미르 스타디움이 좀 커가지고 더 운동장이 좀 광범위한 느낌이 나는데 괜히 저 사실 좀 더 힘든 것 같아요.
제 본분 이상을 다 하고 싶었던 마음 때문에 그냥 1초라도 조금 당기고 싶었고, 다음 거 다시 rewind 잘 마인드셋 해서 다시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할 수 있는데 최선을 다해서 뛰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팀원들이 다 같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완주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동기 1학년 김예찬인데요. 종목은 3000SC 선수라서 포기하지 않고 달리다 보면은 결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빠르게 뛰는 스피드 쪽이 훨씬 자신 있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좀 습해서 몸도 좀 다운되고 숨쉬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모두 긍정적으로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뛰고 있는 선수는 한국체육대학교 3학년 황보한빈 선수인데요. 아마 저희 학교에서 제일 에이스여가지고 다른 팀원들의 몫까지 잘 해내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웨이브 라이트를 따라가는데 도움은 되지만은 또 후반에 혹시 페이스가 다운될 수도 있기 때문에 초반에 좀 컨디션이 괜찮다 싶으면은 웨이브 라이트를 좀 더 앞서서 가는 전략을 세울 것 같습니다. 네. 미끄러운 건 네, 없었던 것 같고요. 네. 그 땅바닥이랑 접지력 같은 건 좋아가지고 네, 뛰는 데는 크게 문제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2000m까지 잘 가다가 웨이브 라이트 앞에서 가다가 1000m 남기고부터 잡혀가지고 라이트한테 따라가려 했는데 확실히 페이스가 좀 느려져가지고.
목표했던 것보다 기록이 다 잘 안 나와가지고 그래도 다 최선을 다해서 일단은 한 번 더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첫 번째 뛰고 나서 부하가 좀 걸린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잘 한번 회복해서 또 두 번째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71, 2초 정도로 뛴 것 같습니다. 확실히 첫 번째 뛴 것보다 몸이 막 저리고 힘들긴 했어요. 그래도 그냥 지금까지 최선 다해서 뛰었는데 확실히 페이스가 잘 안 나오네요. 68초를 갔어야 되는데 마음은 가고 싶은데 몸이 안 따라주니까 많이 속상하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많이 준비해 주셨는데 확실히 많이 부족하다는 걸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두 번째 뛰니까 초반에는 좀 괜찮았는데 이제 후반에 또 힘들어.
전에 힘이 뺏겨서 그런지 다리 차는데 힘이 없는 느낌. 전 세트보다 좀 늦게 들어왔어요. 아쉽네요.
네, 이제 대기 주시면 됩니다.
준비하자.
원래부터 쉽지 않은 거는 알고 있었는데 막상 또 체감상 이렇게 달려보니까 더 어렵다는 게 몸소 느껴지고 아직까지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제가 좀 더 선수로서도 그렇고 좀 많이 대비를 했어야 되는데 많이 아쉽습니다.
가보자!
와, 더, 70!
화이팅!
가보자 홍범비! 가보자! Last! Last! 놓고야 놓고 놓고! 오늘 이렇게 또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어서 한국 신기록도 저희가 그래도 깨게 되고 네, 굉장히 기쁜 것 같습니다. 네. 2시간 7분 네, 20초대인 걸로 네, 알고 있는데 오늘 14초 정도로 들어온 것 같아서 네, 아슬아슬하게 또 들어올 수 있게 돼서 좋은 것 같고 3000m 기록을 또 제 개인 PB를 세우게 됐는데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세울 수 있어가지고 좀 더 뜻깊은 것 같습니다. 네.
아, 진짜 힘든데 재밌어요. 그냥 오늘 에너지 방전된 상태로 집 가고 싶었어가지고 열심히 뛰어봤습니다.
너무 소중하죠. 이런 경험 못 하고 오는데 진짜 감사합니다.
그래서 포기 없이 뛰어서 만족합니다.
힘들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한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다음에 준비하면 꼭 깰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델타프로 EXP3를 신었을 때 더 안정성도 높아지고 더 완성도가 높아졌고 outsole의 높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많이 보완되면서 뛰는 것 자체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신발로 만들어진 것 같아서 만족하게 신고 있습니다.
신고 뛰다 보니까 확실히 앞으로 좀 더 밀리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레이싱 하거나 시합 임할 때 확실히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발이 좀 예민한 편이라서 아무 신발 막 못 신고 뛰는데 처음 착용했을 때 또 괜찮고 제 발에도 맞는 것 같아서 저는 계속 착용할 생각이에요.
이렇게 좀 한마음 한뜻으로 다 같이 완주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기회가 흔치 않은데 이런 걸 통해서 저희 운동할 때 분위기도 좀 더 좋아지고 그 좋아진 분위기 이어서 좋은 성적으로 좀 연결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